윤우 춤추는 거야?
엄마, 이거 봐요.
우와.
아, 엄마 해봐, 엄마.
엄마는 못해.
꺼도 뚜따 꺼도.
응, 커서 못해, 엄마는.
아, 엄마, 엄마, 엄마 때야, 엄마.
힘들어?
엄마, 엄마 이때야.
이쪽으로 와. 윤우 춤춰봐. 아까처럼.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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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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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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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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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어머.
윤우 루돌프야?
야.
어지러워? 윤우 일어나봐.
야, 루루야.
어지러워? 아야 했어? 엄마가 호호해줄게.
야, 루루요.
약 줘요?
응.
네, 알겠어요.
어디다, 어디다.
기타?
끼끼.
택시? 택시가 어디 갔지?
어디다 다녀?
윤우가 찾아봐. 어, 저기 있네. 어, 어디가?
아이야.
<laughs> 택시랑 다시 아야해?
아이야.
아야.
야, 루루야.
윤우 약 줘요?
응.
진짜요?
엄마, 빨리 야, 루루요.
알겠어요.